비행기 짱 커.
라인하도록
발판 있어. 완전 좋아.
어, 딴 거보다.
이거 하나로 삶의 질이 많이 높아져.
어, 행복해졌어.
<laughs>
언니 41 호주 달러 맞지? 어?
나보다 한 100살 정도 많을 듯. 와, 진짜 오래돼 보인다. 날씨 짱 좋아. 요건가 봐, 이 호텔.
Drop off Surrey.
여행 잘 해봅시다.
화장실 되게 낭만 있다, 인테리어.
그래? 아니, 엄청 넓은데? 진짜로?
응.
욕실도 엄청 넓어. 욕실이 되게 넓어.
그래?
되게 넓다. 왜 여기 나라 사람이
우와, 낭만적인데? <laughs> 낭만적인데?
응.
오른쪽 샤워실 엄청 커.
그래? 와, 탱크도 지나가겠는데?
그러게.
또 섬이지. 날씨가 진짜 대박이야. 난 추울 줄 알았어.
나도. 나 겨울옷 엄청 가져왔어.
그거 하나도 안 추워.
왜? 어때? 건강한 맛이야?
맛있다.
맛있어?
건강.
너무 귀여워.
피콜로 라떼.
바나나 브레드.
부분은 별로야.
어때, 맛있어?
초코 없는 게 난 더 나아.
그건 초코가 있어야 맛있는데.
알아.
엄마 거 나온다.
음,
우리는 얼음 많이 주네.
그러게.
엄마 근데 롱블랙은 좀 진해.
음.
거의 물 반, 커피 반이야. 마셔봐.
그래도 일단 얼음이 들어있다는 게,
근데 옛날엔 진짜 얼음 든 거 많이 못 봤거든?
음, 한국 사람이 많이 와서 그런가 봐.
근데 요즘엔 다 있네.
무서운가?
진짜 무서웠다니까?
난 진짜 안 무서워.
너가 뭘 알아? 이 고소공포증을. 어? 어, 건너자.
신기하다 그래.
여기서 먹으러 할걸.
아직 안 들어갔으면,
이미 들어갔지, 바로 앞이던데. 이런 데서 먹으면 더 좋잖아.
아니, 찾으러 다닐지도 몰라.
뭐 하세요? 맛있는데?
공짜가 더 입에 맞는데?
야, 호주는 근데 다 종이 빨대야.
청겨가 너무 작아.
어머, 귀여워라. 얌전한 것 봐.
이 집에 들어가는 문이야.
어디?
어쩔.
응. 이렇게 들어간 거다. 다녀왔습니다. 전 거 봐. <laughs> 오, 너무 이쁘다.
어우, 야, 이거 너무 이쁘다, 야.
이거 진짜 아무도 모른다, 이 지역, 여기는. 아, 시원해.
우리 다음 호텔 여기랑 가깝지?
어, 걸어서도 갈 수 있어.
이제는
너무 이뻐. 나
아니, 영상에서 보던
지렸다. 진짜? <laughs> 그 정도야? 우리 객실 업그레이드 해줬나?
진짜 여기 엄마 이불 깔고 자야 돼.
누가 한 명 여기서 자라.
언니 안에서 잘 거, 밖에 잘 거?
어, 나 밖에서.
난 안이 좋았는데.
생각보다 안 높네.
밤의 시간이 열리고 있어.
진짜? 여기가 완전 맛집인가 봐.
좀 옆으로 어디로 갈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음식점들이 다 저쪽에 모여 있어.
아,
이 사람들은 과연 퇴근을 안 한 것인가? <laughs> 정책인 것인가?
어.
찍어서 나중에 봐.
어, 나 영상 만들지?
영상 만들어 너?
어. 내 영상. 그 내가 싫다 했어.
그리고 여기 그 예쁜
싫다 하면서 저기를 가르쳤더니 해준대. <laughs> Oyster?
라고 막 그랬었는데.
진아야, 우리 왜 이런 거, 이런 거 우리 쪽에 줘?
돌 있다.
우리 다른 거 먹자.
Cheers.
찍었어?
어.
얘네 반 나눠.
셋이 찍어줄까?
아니, 얘네 더 맛있는
강요, 강요.
이쁘게 찍을 순 없을 것 같아.
아니,
멋들어지겐 찍을 수 있을 것 같아.
뭔가가 아우.
신선해 보인다,
응.
이게 신선하지 않으면 안 돼요.
여기는 해산물이 맛있을 거야, 아마.
맞아.
왜냐면
근데 중요한 건 발라먹기가 싫기 때문에 못 먹을지도 모르는데.
아니야, 가시 없어. 아, 그거? 그럼 우리가 먹을게.
뭐를요?
그거 조심해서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어제 목에 걸려가지고.
임플란트 빠져.
<laughs> 아, 네.
잘 익혔나요?
엄마 피시앤칩스 이것도 맛있겠다.
익기가 잘 익었나요?
그때 우리 피시앤칩스 먹었잖아.
오, 그거 같은 거네. 맥주가 진짜 맛있다.
어, 맞아.
오늘은 조금 많이 마셔도
맥주 괜찮지? 스텔라 맛있지?
엄마 이거 와인 맛있어?
돼요?
와인 먹고 싶어?
아, 그래?
아니, 와인이 맛있어.
아, 그래. 다 마시고 한 잔 더 시켜.
와인이 여기서 갔다고. 매장에. 이거 진이 좋아할 것 같아.
첫날인데 뭐.
매장에 갔을 때. 이거 자르면 우리 외국에 갔을 때만 맥주를 먹는 거야. 그래요?
아, 한국에서 소주 드시고? <laughs>
아니, 카스 좋아하신다, 카스.
어, 아니, 그거 좋아하신다던데. 버드와이저 좋아하신다던데?
나. 버드와이저랑 카스.
아니, 두 분, 아유,
아,
버드와이저, 카스, 제일 좋아하는 거 참이슬.
좋아하신대, 어.
홈플러스에 가면 항상
<laughs> 후레쉬.
우리 엄마 아니야?
후레쉬, 후레쉬, only
어, 우리 엄마
난
후레쉬.
아니야?
버드, 아니, 카스 별로야. 버드 다친 거야?
그런가 봐요.
아예 없는 거야?
그런 거 같아.
진짜 외다리야?
사실 알고 보니
많이 해본 솜씨인데?
찍어야지.
뭐 하는 상? 내가 주도하는 상. 주도하는 상. 내가 원하는 대로 주도하는
I don't have to be perfect. You don't have to be fine. You see something in me. For me, it takes time. And I know I got feelings. I know you do too. So let's work on it. Gotta make things fit, 'cause I'm right here for you. No, I don't wanna be tough. I just wanna be here and fall into you. Don't wanna be seen. Nobody sees through me the way you do. And I cannot hide, 'cause you break me down and you ease my mind. My I love waking up with you. Little moments like these. You ask me, do I wanna have kids around? I don't know what that's about, but I want what you want. All the oddities. I don't want picture perfect memories. I want your complicated.
괜찮아.
웃을 수 있어서 좋네. 어.
엄마의 시야.
어?
공사뷰.
레이스를 늘려줘.
뭐를?
Clinic on new global cleanliness.
커튼을 칠 수.
You can clean your
우와.
와.
응.
우와.
cleaning and disinfecting
와.
너무 좋다.
사가지고 들어오던지.
너무 좋다.
and social distancing measures ensure you feel safe.
진짜 평생 오래.
We're focusing
그러진 않을 텐데.
아니, 저기 끝에부터 쫙 여는 거 아니야?
we have deep cleaning and disinfecting and social distancing
근데 끝에가 고정돼 있어.
아, 진짜?
measures.
아, 거기부터인가 보다.
New ways to reduce contact.
아닌데?
네?
셋.
Your safety and well-being will always be our top priority. So, with our
미쳤다.
어, 좋아.
longtime partners, Ecolab and Diversey, we're enhancing our IHG Way of Clean program. Reduce contact at our front desks. Use of promise. We promise that when you're ready to travel again, your stay will meet our champions at all of our hotels around the world. Additionally, we're launching our IHG Clean Promise cleanliness amenity kits for our guests.
저녁에 야경도 너무 예쁠 것 같아. 이런 건 여기 있고.
You can